막히는지 거기는
전철 타고 가야 되잖아. 전철이 얼마나 되지?
전철이 없어요. 구로역에서 내려갖고 한참 걸어가야 돼요.
얼마 돼?
한 10분, 15분 정도? <laughs> 장난 아니라니까요. 구로역이 그 애경백화점이잖아요. 거기서 한참 걸어야 돼요.
신랑 박대군과 신부 이기순 양의 결혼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화촉점화가 있었습니다. 양가 모친께서는 촛불점화를 하기 위하여 입장하였습니다.
오늘 주례 선생님은 손인만 전례연구위원이시고 보건복지부 가정의례 심의위원이시며 사단법인 한국전례원 김정 원장님이십니다. 다음은 신랑 입장 있겠습니다. 신랑 입장!
축하합니다. 돌아서서 인사하세요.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 신부 입장 있겠습니다. 신부 입장하실 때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부 입장!
인사하시고, 예, 인사하세요. 쭉 나오세요. 네. 나오세요. 축하합니다.
다음은 신랑 신부 맞절이 있겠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서로 마주보시기 바랍니다. 의식의 경계는 90도입니다. 정중한 예를 다시 말합니다. 신랑 신부 경계 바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서주세요.
다음은 혼인서약 및 성혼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이제 신랑과 신부가 이 주례와 여러 증인 앞에서 혼인 서약을 받겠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오른손을 들어서 서약해 주세요. 혼인 서약. 신랑 박태근 군과 신부 이기순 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신랑? 신부? 네, 신랑과 신부가 서약했습니다.
다음은 주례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성혼선언문 낭독을 하겠습니다. 성혼선언문. 신랑 박태근 군과 신부 이기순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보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05년 6월 5일 주례 김정. 신랑 박태근 군과 신부 이기순 양의 혼례식을 여러 하객을 대신하여 진심으로 경하드리는 바입니다. 길한 달 좋은 날을 택일하여 양가의 혼주중을 모시고 또한 친지들이 같이 한 자리에서 두 사람이 한 쌍의 부부로 이루어지는 이 영광스러운 자리를 더욱더 빛내주시니 참으로 복되고 영광스러운 혼례식이 되었습니다. 혼인이란 일년지 대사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낳아서 첫째는 건강하게 기르고 다음에는 훌륭하게 가르쳐서 대비를 맺어 가정을 이루게 되면은 가정에서는 자녀를 기르면서 부모에게는 효도하고 사회에서는 직장을 가져서 국가에 봉사하는 것은 이는 민족의 번영이요 국가 발전의 기본 단위인 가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혼례를 일년지 대사라 그랬습니다.
부부는 남자와 여자, 음과 양이 합하여 한 쌍의 부부를 이루는 것입니다. 습생과 성분이 다른 두 남녀가 혼인을 하고 이성지합에서 바깥 주인과 안주인이 되는 겁니다. 부부간에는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부족한 점은 보충하여 주고 괴로움은 덜어주고 기쁨을 같이 하면서 한평생을 나누는 신랑 신부의 화합입니다. 이는 천지 음양의 이치와도 같은 것입니다. 하늘과 땅이 있고 낮과 밤이 있는 것도 음양의 이치입니다. 그뿐만 아니고 주부님들의 옷고름을 자주색을 내는 것도 음양의 이치입니다. 즉 남자는 양이요 청색일 때 여자는 음이고 홍색입니다. 남녀 음양이 합치듯이 청색과 홍색이 합쳐지면 자주색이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혼인한 부부만이 자주색 옷고름을 내게 되는데, 이제 갓 시집간 새색시는 꽃자주 꿀을 매다가 중년 주부가 되면은 흑자주 꿀로 바뀌는 것입니다. 이러다가 자식을 낳았을 때만이 소매 끝에 남색 흑봉을 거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조상님들이 우리의 전통 한복에 음양의 이치를 깃들여놓은 좋은 본보기이기도 한 것입니다. 옛날에 우리 할아버지들은 신랑이 혼례청에 가서 먼저 기러기를 놓고 절하면서 나도 기러기의 절개와 같이 평생에 단 한 번만 짝을 이뤄서 금실 좋게 살겠습니다 하고 다짐하는 선한 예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신랑과 신부는 이 주례와 여러 증인 앞에서 아주 자유스러운 의사로 서약하고 다짐하면서 한 쌍의 부부로 이루어졌습니다. 부디 금실 좋고 백년해로하는 부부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지 않습니다. 이제 신랑과 신부는 어린 마음을 버리고 남에게 의지하거나 기대하지 말면서 부부로서의 책임과 도리를 다해야 하겠습니다. 즉 신랑은 씩씩한 사나이의 기백으로서 가장으로서 책임과 임무를 다해야 하고, 신부는 로순하면서도 현모양처로서 요조숙녀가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요조숙녀라 하면은 얼굴만 예뻐서가 아니라 마음씨가 비단결 같고 교양이 듬뿍 들어있는 아낙네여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신랑 신부는 가정에서는 효도하는 부부가 되고 직장에서는 칭찬받는 모범 부부가 되어주십시오. 효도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면은 우리가 갓난아기 때 어머니의 가슴에서 낮잠을 자지 않은 애가 없습니다. 또한 어머니의 무릎을 운동장을 삼아서 뛰어놀지 않은 애가 없습니다. 그뿐만 아니고 어머니의 모유를 양식으로 해서 이렇게 자라고 성장해서 혼례까지 치러주시니 부모님의 은혜는 하야와 같은 것입니다. 아무쪼록 지극정성으로 효도하고 사회에서는 칭찬받는 모범 부부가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빌어마지 않습니다. 인생의 선배로서 두 가지만 당부를 드리면서 주례사를 가름하고자 합니다. 첫째, 신랑과 신부는 오늘부터 평생 동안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부부가 되어주십시오. 조금 전에 혼인서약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두 부부가 커피를 같이 마시면서 혼인서약을 다시 확인하고 다시 다짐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훌륭한 부부가 됩니다. 그런데 요즘 세속에 보면은 부부간에 오빠, 형, 자기 하면서 서로 해라합니다. 부부간의 해라는 당치 않습니다. 서로 존경하면은 싸우고 다툴 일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현 우암 송시열 선생님은 어디를 출타할 때 부인에게 절하면서 부인 다녀오리다. 또한 다녀와서도 부인에게 절하면서 부인 다녀왔습니다. 편안히 다녀오셨습니까? 이런 모습을 본 자녀들은 훌륭한 가정교육이 되어서 훌륭한 자녀가 나오는 이치를 깨닫고 평생 동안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모범 부부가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신랑 신부는 오늘부터 평생 동안을 허물을 덮어주는 지혜를 가지고 사십시오. 엊그제까지만 해도 예쁘고 좋고 훌륭한 것만 봐왔는데 같이 생활하다 보면은 잘못된 점, 부족한 점이 나타날지라도 절대로 남의 아내나 남의 남편과 비교하지 말면서 오늘의 이 영광과 부모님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한시도 잊지 말며 한 쌍의 원한같이 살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면서 간단하게 주례사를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신랑 신부가 양가 부모님과 하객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뒤로 돌아서세요. 먼저 신부 댁 혼주님 앞으로 가세요. 신부 댁 혼주로. 신부는 그동안 길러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오늘 훌륭한 배필을 만나서 떠나게 되었습니다 하고, 신랑은 사위도 자식인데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 하고 인사 올립니다. 신랑 신부 경례. 이제 신랑과 신부는 신랑 댁 혼주님 앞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신랑은 그동안 길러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오늘 혼례까지 치러주시니 부모님 은혜가 하여왔습니다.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 하고, 신부는 이 댁의 며느리로서 책임과 도리를 다 하겠습니다. 혹여 잘못되는 점이 있으면은 친딸같이 여겨서 가르치심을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인사 올립니다. 신랑 신부 경례. 이제 신랑과 신부는 내빈을 향하여 중앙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신랑과 신부가 내빈께 인사드릴 때 이 자리를 빌어 양가댁 혼주님도 같이 나오셔서 인사드렸으면 합니다. 나오시겠습니까? 네, 나오시죠. 이 자리를 같이 인사하시라고 나오세요. 이쪽 아주머니 안으로 나오세요. 네, 안으로. 확대. 양가댁 혼주님 어른이 인사드릴 때 어린 아이들은 일어서서 답례해야 됩니다. 또한 조카뻘 되시는 분들도 일어서서 답례해야 됩니다. 내빈께 경례. 양가댁 혼주님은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앉아주세요. 네.
이상으로 신랑 박대문과 신부 이규순 양의 결혼식을 모두 마치고 행진이 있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축하 박수를 보내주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
우영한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아버지랑 그 할머니 없거든. 할머니랑.
애기 뭔가 땡.
신랑이 자세를 약간 신부 쪽, 네, 됐어요. 신부 쪽 좌우로 턱은 돌리고, 네, 됐어요. 신랑 약간 이렇게 턱은 돌리고, 너무 돌려. 됐어요. 녹아지 마시고 앞에 봅니다. 하나, 둘, 됐습니다. 신랑 좀 가까이 가. 떨어져. 네. 신랑 됐어요. 두 번 찍으세요. 하나, 둘. 됐어요. 하나, 둘. 가만 계세요.